여기 인천공항 지금 라이브는 아니고 1시간 반 delay 돼가지고 커피 시켜가지고 커피 먹고 기다리느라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사람이 어제 눈이 넘어가지고 지금 delay 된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지금 엉망입니다. 커피도 좀 기다려야 되나 보다. 커피도 기다려야 돼. 빵 같은 거 하나 먹든지. 조금만.
같이 걸으면 좋은 자리를
뭐 아무거나 쪼매난 거 하나. 니 먹고 싶은 거. 응. 내 얼굴이 지금 나오는데 이걸 내가 올릴 수 있을지 안 모르겠습니다. 무진의 얼굴은 이렇게 생겨가지고. 열심히 촬영해서 거의 실시간 라이브로 계속 올리겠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내 휴대폰의 용량이 꽉 차버려가지고. 자, 이렇게.